어, 여기는 그 은행나무 길 옆에 있는 카페 모네라는 거예요. 모네. 모네 그 프랑스 인상주의 화가 있죠. 그 모네 이름을 따서 카페 이름을 가져왔어요. 일 층에는 그 갤러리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옆에는 작업실이 있고, 화가 작업실이 있고, 그 이 층에는 이렇게 카페를 쓰고 있어요. 카페를 쓰고 있고요. 지금, 지금 제가 밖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, 오늘 날씨가 맞게끔, 어, 어, 늦은 그 가을을 만끽하기 위해 나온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요. 매우 많아요. 음, 차 가는 거 보죠. 여기 은행나무 잎을 그대로 다 밟고 지나가요. 상당히 많이 눈처럼 쌓여 있어요. 아주 그, 이 카페가 그 유효적절한 위치에 잘 차지하고 있어가지고 지나가는 그 소풍객들이 한 번쯤 들러서 커피를 마시면서 이 바깥 풍치를 이, 느끼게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요. 아, 저도 들어가서 따뜻한 커피 한 잔을 마셔야겠어요.